고등학교 잘 가는 법 15가지 입시덕후. 고입부터 성공해서 눈눈한나 꽃길만 걷고 싶은 부모들을 위해 고등학교 잘 가는 방법 싹 다 쓸어왔다. 후! 일반고 준비러라면 본인의 거주지역이 평준화인지 비평준화인지 확인해볼 것. 비평준화 지역이라면 중학교 성적으로 합격자를 선발하고 평준화 지역이라면 지원 학생들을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돌려버리는 방식이기 때문.
평준화는 재수 없으면 안드로메다 학교로 날아갈 수도 있는 거임?
평준화 우먼이라면 최대 2N지망까지 가고 싶은 학교를 순서대로 적게 될 거임. 하지만 내가 가고 싶은 학교 이꼴 모두가 가고 싶은 학교라는 걸 기억해야 함. 가고 싶은 학교로만 줄을 세워버리면 가차 실패 시 2N지망까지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1, 2지망까지만 워너비 학교를 적고 3지망에는 안전빵을 슬쩍 올려두는 걸 추천.
근데 가고 싶은 학교는 어떻게 골라요?
아, 예. 가고 싶은 학교가 수시 중점인지 정시 중점인지 아직 확실하진 않겠지만 내가 준비하고 싶은 입시 전형에 특화된 학교에 맞춰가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음. 해당 학교에 간 선배 or 중학교 쌤한테 서동우 기법으로 묻거나 고등학교에 직접 전화해보는 것도 방법. 본인의 진로를 어느 정도 정해놨다면 문과 중점인지 이과 중점인지 체크. 학교 알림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학교 이름을 검색하면 과목별 선생님들의 수, 동아리들의 종류를 체크 가능. 혹시 아무것도 못 정한 응애 아기 후먼이라면 허, 학, 세 개만 기억하자. 허, 거리가 가까운 곳, 고등학생은 체력이 생명. 학, 학생 수가 많은 곳, 친구가 많을수록 내신은 지키고 할 수 있는 건 많아진다. 진, 진학지도실이 있는 곳, 대입은 정보력 싸움이라는 점 기억하기. 명색이 면접인데 용돈 모아서 샀던 구찌 셔츠도 입고 아빠 가다마이 훔쳐 입어서 깔롱 좀 부려볼까? No. 면접 복장에 지금 학교 교복이 국룰 of 국룰. 단 블라인드 면접을 실시하면서 교복 착용을 금지하는 학교도 있으니 사전에 미리 확인할 것. 면접은 자소서 내용을 기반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자소서 암기는 필수.
근데 무슨 질문이 나오는데요?
어느 면접에서든 꼭 나오는 단골 질문인 지원동기. 지원동기는 두 가지만 기억하기. 어떤 진로 때문인지, 이 학교가 내 발전에 어떤 도움이 될 것인지 요걸 기반으로 답변을 완성해보자. 하지만 뭔가 different한 학생이 되고 싶다면 지원하는 학교의 특색 사업을 파악할 것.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학교만의 특색 사업을 알 수 있는데 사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떤 발전을 이루고 싶은지를 지원 동기와 엮어서 답변을 한다면 내가 바로 이 학교의 dream student. 그럼 학생을
양자역학의 작은 입자에서 고양이가 공간 왜곡을 일으키는 속도의 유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그냥 그러니까 닥쳐이.
모르는 질문에 대해서 어설프게 아는 척했다가 그 자리에서 면접관님의 싸늘한 눈빛을 받으며 냉동인간이 돼 광탈당할 수 있음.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하게 답변하고 입학 후 열심히 공부해보겠다고 말해보자. 대회 입상 실적, 어학인증, 시험 점수, 부모님의 사회적 지위를 암시하는 내용 등은 적으면 안 돼. 즉 요런 문장은 쓸 수가 없다는 것 뿐만 아니라 본인의 이름, 출신 중학교도 쓸 수가 없음.
그럼 대체 뭘 쓰라는 거임?
자소서는 자기주도 학습과정, 지원동기, 활동계획 및 진로계획, 인성영역의 항목으로 구성돼. 먼저 자기주도 학습과정은 내가 스스로 해냄을 보여주는 항목으로 학교에서 했던 진로체험이나 동아리 활동을 활용하기 좋은 항목인데 어떤 목표를 설정했는지, 목표를 위해 세운 계획, 어떤 공부를 했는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이 네 가지 과정으로 꼭 정리해야 함. 다음으로 지원동기에는 학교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내 진로와 학교가 무슨 관련이 있는지, 학교가 내 발전에 어떤 도움이 될 것인지를 적어주면 늦어 그 자체의 활동계획 및 진로계획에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앞으로 어떤 계획들을 세웠는지 구체적으로 적으면 되고, 인성 영역에서는 내 인성을 뽐낼 수 있는 봉사활동이나 학급 임원 등의 경험을 적으면 되지만 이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과 변화된 점을 함께 적어주는 게 포인트임.
아니, 자꾸 구체적으로 쓰라고 하는데.
대체 그게 뭔데 입덕아? even하게 구체적인 자소서 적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림. 예를 들어
물리학 탐구를 위해 과학 자율 동아리를 만들어 친구들과 재미있는 탐구를 많이 하였습니다.
로 끝내는 게 아니라 요런 식으로 계기를 적어주고 요렇게 어떻게 실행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적고 요렇게 알게 된 점을 적어준다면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뺨치는 구체적인 자소서 완성!
아니, 근데 이걸 언제 다 써요?
아직 입시가 급하지 않은 중1, 중2 애기 후먼들이라면 학기가 끝날 때마다 어떤 활동을 했는지 미리 정리해두는 걸 추천함. 그러면 중3이 됐을 때 자소서쯤은 후룩 뚝딱 할 수 있을 거임. 아직 자소서 못 쓴 중3인 후먼들 그냥 힘내라. 근데 이걸 어떻게 다 외우냐고? 그래서 자소서에는 가급적이면 어려운 내용을 피하는 걸 추천함. 자소서는 내가 공부를 이렇게 잘해요 가 아니라 면접관 아가씨, 저라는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기 때문에 쉬운 내용일지라도 위에서 알려준 형식들에 맞춰 구체적으로 적는 게 더 important 하다는 거. 구독해라 후! 이외에도 학교마다 다른 점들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미리 조사해보고 워너비 고등학교 들어가길 바란다. 고입에 성공한 뱀빠이 후먼들은 더 유용한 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고 가라. 그럼 구독하시고 고입 화이팅하세요. 바이!